십이월 되면 또 뭐가 있다고 하던데 신청 안 하면 또 놓치는 거 아니야? 올해는 꼭 챙겨야 하는데.
경기도에 사시는 육십칠 세 김영숙 씨가 주민센터 앞에서 망설이시며 하신 말씀이에요. 사실 김영숙 씨처럼 많은 분들이 십이월에 뭔가 신청해야 한다는 건 아는데 정확히 뭘 어떻게 해야 하는지 몰라서 고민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제가 확실하게 정리해 드릴게요. 여러분, 십이월은 정말 중요한 달이에요. 지금 신청 안 하면 일 년을 기다려야 하는 혜택들이 있거든요. 에너지 바우처는 십이월 중순까지 신청해야 하고요. 문화누리카드나 근로장려금 같은 건 이미 십이월 일일이 마감이었어요. 그리고 노인 일자리도 십이월 이십육일까지 신청받고 있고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복잡하다, 어렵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포기하세요. 절대 그러시면 안 돼요. 오늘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도 쉽게 신청하실 수 있어요. 지금부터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드릴 테니까 집중해 주세요. 영상 보시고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디서 듣고 계신지 댓글 남겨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어떤 혜택들을 챙겨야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지난주에 광주에 사시는 칠십일 세 최덕순 씨를 만났는데요. 이분이 제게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니, 에너지 바우처라는 게 있었어? 나는 작년 겨울에 난방비 삼십만 원 넘게 나와서 얼마나 속상했는데 정말 안타까웠어요. 신청만 했으면 최대 칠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었거든요. 지금부터 말씀드리는 혜택들은 전부 십이월 안에 신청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예산이 정해져 있고 계절성 복지 사업이라서 기간이 지나면 아예 못 받거든요. 첫 번째로 꼭 챙기셔야 할 게 바로 에너지 바우처예요. 이거 정말 큰 돈이에요. 일 인 가구는 이십구만 원, 이 인 가구는 사십이만 원, 삼 인 이상 가구는 무려 칠십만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전기요금, 도시가스, 심지어 연탄 구입할 때도 다 쓸 수 있고요. 대전에 사시는 육십구 세 박순자 씨는 작년에 이거 신청해서 겨울 내내 난방비 걱정 없이 지냈다고 하시더라고요. 신청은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인데요. 연말에 몰리면 처리가 늦어지니까 지금 바로 하셔야 해요. 두 번째는 난방비 직접 지원이에요.
이건 기초생활수급자나 차상위계층이 받을 수 있는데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부터 이천이십육 년 삼월까지 사 개월 동안 매달 최대 십사만 팔천 원, 총 오십구만 이천 원을 받을 수 있어요. 여러분, 이게 얼마나 큰 돈이에요. 한 달 난방비가 거의 해결되는 금액이잖아요. 그런데 말이죠. 울산에 사시는 칠십삼 세 김만수 씨처럼 나는 복잡한 거 싫어, 서류 준비하는 것도 귀찮아 하시면 안 돼요. 요즘은 정말 간단해졌거든요. 주민등록등본 딱 한 장만 있으면 신청 가능해요. 주민센터 가시면 직원분들이 다 도와주시고요. 혹시 인터넷 하실 줄 아시면 복지로 홈페이지에서도 신청할 수 있어요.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근로장려금이나 자녀장려금도 십이월 일일까지 신청하셔야 하고요. 문화누리카드도 일 인당 십삼만 원씩 받을 수 있는데 역시 십이월 일일까지예요. 다 합치면 가구당 최대 백오십만 원 넘게 받을 수 있어요. 혜택은 많은데 막상 신청하려니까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시죠? 걱정하지 마세요. 생각보다 훨씬 간단해요. 먼저 서울에 사시는 육십오 세 이정혜 씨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이분도 처음에는 인터넷도 잘 모르는데 어떻게 신청해? 하고 포기하려고 하셨대요. 그런데 딸이 같이 주민센터에 갔더니 직원분이 다 도와줘서 십 분 만에 신청 끝났다고 하시더라고요. 신분증하고 통장만 챙겨가면 되니까 정말 간단하죠. 신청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예요. 첫 번째는 주민센터에 직접 가시는 거예요. 주민등록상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 어디든 가능하고요. 신분증이랑 통장만 가지고 가시면 돼요. 직원분들이 요즘 친절하게 다 알려주시니까 겁먹지 마시고요. 부산에 사시는 육십팔 세 강만식 씨는 아니, 이렇게 쉬운 줄 알았으면 작년에도 할 걸 그랬네 하시더라고요. 두 번째는 온라인 신청이에요. 복지로 홈페이지나 정부이십사 사이트에서 할 수 있는데요. 여러분 중에 스마트폰 하실 줄 아시는 분들은 복지로 앱 깔아서 신청하시면 더 편해요. 본인 인증만 하시면 바로 신청 가능하고요. 대구에 사시는 칠십 세 박영자 씨는 아들한테 한번 배워서 이제는 혼자서도 척척 하신대요.
여기서 정말 중요한 거 말씀드릴게요. 신청 마감일이에요. 문화누리카드, 노인평생교육이용권, 난방비 지원, 근로장려금 이 네 가지는 전부 십이월 일일까지예요. 오늘이 십이월 일일이니까 정말 오늘 중으로 신청하셔야 해요. 예산이 소진되면 조기 종료될 수도 있거든요. 에너지 바우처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지만 연말에 몰리면 처리가 늦어지니까 빨리 하시는 게 좋아요. 인천에 사시는 칠십삼 세 김순덕 씨처럼 나중에 해야지 하시면 절대 안 돼요. 작년에 이분이 미루다가 마감일 넘겨서 사십만 원 넘게 못 받으셨거든요. 정말 아까운 일이죠. 신청 방법을 알았으니 이제 우리가 받을 수 있는 다른 혜택들도 자세히 알아볼까요? 사실 십이월에 챙길 수 있는 게 에너지 바우처나 난방비 지원만 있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지난주에 창원에 사시는 육십육 세 이경자 씨를 만났는데요. 이분이 정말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어머, 내가 기초연금을 더 받을 수 있다고요? 그동안 소득이 조금 넘는다고 생각해서 아예 신청도 안 했는데. 알고 보니 이천이십오 년부터 근로소득 공제가 칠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로 확대됐거든요. 근로소득 이십만 원에 추가로 삼십 퍼센트를 더 공제받으니까 일하시는 어르신들은 소득 인정액이 낮아져서 기초연금 받을 확률이 훨씬 높아진 거예요. 그래서 기초연금도 꼭 다시 확인해 보세요. 단독 가구는 월 최대 삼십사만 사천 원, 부부 가구는 오십사만 구천육백 원까지 받을 수 있어요. 월 소득 인정액이 단독 이백이십팔만 원, 부부 삼백육십사만 팔천 원 이하면 신청 가능한데요. 본인이 기준을 넘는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꼭 주민센터에 가서 확인해 보세요. 계산이 복잡해서 직접 해보면 받을 수 있는데도 포기하는 경우가 정말 많거든요. 여기에 더해서 의료비 혜택도 어마어마해요. 틀니랑 임플란트 비용을 칠십 퍼센트나 지원해주거든요. 전주에 사시는 칠십 세 정만수 씨는 작년에 이 혜택으로 임플란트 세 개 하는데 이백만 원 넘게 절약하셨대요. 그리고 코로나, 폐렴, 독감, 대상포진 예방접종 전부 무료예요. 병원비 아끼는 게 진짜 큰돈이잖아요. 교통비도 엄청 절약할 수 있어요. 만 육십오 세 이상은 지하철 공짜고요. 케이티엑스나 에스알티는 평일에 삼십 퍼센트 할인받을 수 있어요.
비행기도 십 퍼센트, 배는 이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청주에 사시는 육십팔 세 박정순 씨는 이거 활용해서 서울 사는 딸한테 한 달에 두 번씩 가신대요. 예전엔 교통비 아까워서 못 갔는데 이제는 부담 없이 갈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문화생활도 마음껏 즐기실 수 있어요. 고궁, 국립공원, 박물관, 미술관 전부 무료고요. 공연장은 오십 퍼센트 할인이에요. 여기에 올해 새로 생긴 평생교육 바우처는 연간 삼십오만 원이나 줘요. 이걸로 배우고 싶었던 거 배우시면 되는 거예요. 통신비도 절반이에요. 휴대폰 요금 오십 퍼센트 할인받아서 최대 일만 이천백 원까지 깎아주거든요. 수원에 사시는 칠십이 세 김철수 씨는 매달 휴대폰 요금만 일만 원 넘게 아끼니까 일 년이면 십이만 원이 넘네요. 이것도 큰 돈이에요 하시더라고요. 여러분, 정말 중요한 건 이 모든 혜택이 신청해야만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자동으로 주는 게 아니에요. 오늘 당장 주민센터에 전화하셔서 제가 받을 수 있는 노인 복지 혜택 뭐 있나요? 딱 한마디만 해보세요. 그 전화 한 통으로 일 년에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어요. 여기까지 들으시니까 어떠세요? 생각보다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정말 많죠? 에너지 바우처부터 시작해서 난방비 지원, 기초연금, 의료비, 교통비, 문화생활, 통신비까지 다 합치면 일 년에 수백만 원을 아낄 수 있어요. 제가 지난달에 천안에 사시는 육십칠 세 한영애 씨를 만났는데요. 이분이 이런 얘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작년까지는 뭐가 있는지도 몰라서 그냥 지냈는데 올해 초에 주민센터 갔더니 직원분이 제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을 전부 알려주시더라고요. 기초연금에 의료비 지원, 교통비 할인까지 신청했더니 일 년에 사백만 원 넘게 절약했어요. 정말 대단하시죠? 이분처럼 적극적으로 알아보시고 신청하시면 여러분도 똑같이 받으실 수 있어요. 그런데 말이죠. 여기서 정말 중요한 게 있어요. 바로 신청 마감일이에요. 아무리 좋은 혜택이라도 기간 놓치면 소용없거든요. 문화누리카드, 근로장려금, 노인평생교육이용권은 오늘 십이월 일일까지예요. 오늘이 마감일이니까 정말 오늘 당장 신청하셔야 해요. 에너지 바우처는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지만 예산 소진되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까 미루지 마세요. 또 하나 알려드릴 게 있어요.
이천이십오 년에는 혜택이 더 늘어났거든요. 평생교육 바우처가 새로 생겨서 연간 삼십오만 원을 받을 수 있고요. 노인 일자리도 역대 최대인 백구만 팔천 개나 제공해요. 시니어 친화형 체육센터도 스물 곳으로 늘어나서 운동하기도 훨씬 편해졌어요. 그리고 근로소득 공제 연령이 칠십오 세에서 육십오 세로 낮아져서 일하시는 분들은 소득 인정액이 줄어들어서 기초연금 받을 확률이 높아졌고요. 부산에 사시는 칠십사 세 김철호 씨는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정부에서 이렇게 많이 해주는 줄 몰랐네. 신청 안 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알면 받고 모르면 못 받는 게 복지 혜택이거든요. 여러분, 지금 이 영상 보시면서 나중에 해야지 하지 마세요. 오늘 바로 하셔야 해요. 손에 휴대폰 들고 계시잖아요. 지금 당장 주민센터 전화번호 검색하셔서 전화 한 통 하세요. 제가 받을 수 있는 십이월 복지 혜택 뭐 있나요? 딱 이 한마디면 돼요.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다 알려주실 거예요. 서울에 사시는 칠십 세 정순자 씨처럼 나는 복잡한 거 몰라 하지 마시고요. 자녀분들한테 이 영상 보여주시고 같이 신청하세요. 가족이 함께 챙기면 하나도 안 어려워요. 십이월 한 달이 정말 중요해요. 이번 달에 신청하느냐 안 하느냐에 따라서 내년 일 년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거든요. 난방비 걱정 없이 따뜻한 겨울 보내시고 의료비 부담 없이 건강 챙기시고 문화생활도 마음껏 즐기시고 교통비도 아끼시면서 편하게 사시라고 정부에서 마련한 혜택들이에요. 여러분, 우리 힘들게 평생 일하면서 세금 냈잖아요. 이제 당당하게 받으실 자격이 있어요. 부끄러워하지 마시고 귀찮아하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신청하세요. 그게 여러분의 권리예요. 십이월 놓치지 마시고 꼭 챙기셔서 내년에는 더 편하고 행복한 생활하시길 바랄게요. 오늘 내용이 여러분의 일상에도 그런 작은 변화의 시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도 생활비와 관련된 여러 정보를 쉽게 풀어서 전달드릴 테니 필요하실 때마다 편하게 찾아와 주세요. 여러분의 경험과 궁금한 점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을 준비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큰 힘이 돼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고맙습니다.